민주시민교육은 민주주의 사회에 적합하고 민주주의 사회를 발전시킬 수 있는 정치적 주체를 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주주의는 제도가 있고 규범이 있고 가치가 있지만 무엇보다도 민주주의를 받아들이고 민주주의를 실천하는 정치적 주체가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민주주의자를 기르는 것이 민주시민교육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독일 민주시민교육은 유럽 내지는 서양에서 가장 발전된 교육입니다. 그 이유는 이제 독일이 1933년부터 45년까지 파시즘의 비극 그리고 홀로코스트의 파괴를 경험하고 다시는 이제 그런 일이 독일 땅에서 내지는 유럽 땅에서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민주시민교육을 대대적으로 강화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전국적인 차원에서 연방정치교육연수원이 있고 각 주별로, 한국식으로 말하면 도겠죠. 각 주별로 주정치교육연수원이 있고 그리고 학교 현장에서도 사회과 과목과 역사과 과목을 통해서 민주주의를 내용으로 담은 정치교육이 굉장히 강력히 조직되어 있고 광범위하게 확산되어 있습니다. 네, 평화교육은 평화에 대한 새로운 이해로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이전에는 이제 평화를 상태로 이해를 했거든요. 그래서 갈등이나 적대가 사라진, 전쟁이 없는 그런 이상적인 상태로 평화를 이해했습니다. 그러나 평화는 그런 이상적인 상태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상태라는 것은 지구상에 지금까지 앞으로도 존재한 적도 없고 존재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평화교육의 핵심은 적대나 갈등 상황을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비폭력적으로 조정하고 해결하고 방지하는 능력을 함양하는 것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삶, 그리고 자신의 삶이 놓여있는 주변의 상황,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 상황을 주체적으로 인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자신의 삶에 대한 자기 결정력을 높일 수가 있죠. 그럼 자기 결정력을 높이려면 자신의 삶에 대해서 주체적으로 이해하고 분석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럼 이해하고 분석하려면 당연히 비판이 필수적입니다. 자신의 삶이 놓여있는 연관관계, 자신의 삶이 놓여있는 기본적인 조건에 대해서 타자가, 특히 지배 권력자들이라든지 이데올로기를 가진 정치 세력이나 사회 세력이 주장하고 선동하는 것에 맞서서 스스로 자기 삶을 비판적으로 분석을 해야만이 정치적 주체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판은 민주시민교육의 핵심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스스로의 자기 삶을 주체적으로 결정하고 실천하고 사회와 정치에 참여를 하려면 자신의 삶에 대해서 비판과 분석을 통해서 정확히 판단할 줄 알아야 되는 것이죠. 타인의 판단, 타자의 판단, 그것이 정치 세력이나 여타 주변 집단에 의해서 이미 이루어진 판단에 기초해서 자신에 따라가면 현혹되거나 수용하고 소극적으로 수동적으로 따라가게 되면 그것은 올바른 의미의 정치적 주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판단력을 높여서 자신의 삶을 직접 결정하고 그리고 동시에 타자와 교류하면서 공동결정, 주요한 또 사회적 삶은 공동으로 결정해야 되는 것이니까 공동결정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